3학년 1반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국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바삭바삭 갈매기 이야기 내용 잘 공부해 보았나요? 이번 시간에는 바삭바삭 갈매기 내용을 가지고 교과서 문제를 풀어보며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바삭바삭 갈매기 이야기 잘 기억하고 있죠? 혹시 내용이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선생님의 음성 파일을 다시 들어보며 이야기를 익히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교과서 1번 문제. 갈매기들이 큰 배를 따라간 까닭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갈매기들이 왜 큰 배를 따라간 거였죠? 정답은 사람들이 던져주는 바삭바삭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삭바삭이라고 표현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들이 즐겨 먹는 과자예요. 배에서 관광객들이 갈매기들에게 던져주는 과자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왜 바삭바삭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우리 과자를 먹을 때 나는 소리나 느낌을 감각적으로 잘 살려서 이 이야기에서는 바삭바삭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갈매기들이 큰 배를 따라간 이유는 사람들이 던져주는 바삭바삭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문제 이해되었나요? 다음 2번 문제. 나는 바삭바삭을 물어 뜯으려고 하다가 어떤 장면을 보았나요? 털도 빠져 있고 똥에다가 쓰레기가 묻은 친구들이 바삭바삭을 먹고 있는 것을 보았죠? 털도 빠져 있고 똥에다가 쓰레기까지 묻은 이 친구는 결국 누구였어요? 이 장면 기억나나요? 맞아요. 바로 고양이였죠? 자, 그럼 2번 문제. 나는 바삭바삭을 물어뜯으려고 하다가 어떤 장면을 보았나요? 라는 문제의 답은 털도 빠져 있고 똥에다가 쓰레기가 묻은 친구들이 바삭바삭을 먹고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 장면이 나온 부분을 잘 생각해 보면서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고양이를 만난 내가 하늘을 잘 날 수 없었던 까닭은 무엇인가요? 왜 그랬을까요? 숨이 가쁘고 목이 말랐고 쿵쾅쿵쾅 심장이 뛰더니 점점 작아져서 좁쌀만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에 나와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갈매기가 이렇게 숨이 가쁘고 목이 마르고 쿵쾅쿵쾅 심장이 뛰고 점점 작아져서 좁쌀만하게 된 기분을 느끼게 됐을까요? 아마도 갈매기는 바다 위 하늘을 날며 생활해야 하는데 육지에서 바삭바삭 과자를 찾느라고 너무 오랫동안 날지 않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갈매기들 너무 불쌍하죠? 사람들이 갈매기에게 과자를 던져주지 않았다면 갈매기들은 푸른 바다 위를 날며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다음은 오늘 선생님과 풀어보는 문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모두 더욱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바삭바삭 갈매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찾아봅시다 했어요. 우리 친구들, EBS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바삭바삭 갈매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들에 대해 공부해 봤었는데 생각나나요? 이 이야기에는 많은 감각적 표현들이 나왔어요. 선생님이 이야기 속에 나온 감각적 표현들을 읽어줄 테니 이 표현들이 나왔던 이야기의 부분을 잘 생각하며 들어보세요. 툭툴, 바스락! 쿵쾅쿵쾅 심장이 뛰더니 점점 작아져서 좁쌀만하게 되는 것 같았어. 뿡! 쿵짝쿵짝 띠리리랄라? 짭조름하고 고소한 냄새에 코끝이 찡했어. 와그작! 바삭바삭! 깍! 깍! 끼룩! 끈적이고 비린내만 나지 맛이 없었어. 고소하고 짭조름하고 바삭바삭한 그걸 달라고. 야옹! 비릿한 냄새.
잘 들어보았나요? 바삭바삭 갈매기에는 이렇게 아주 많은 감각적 표현들이 나왔네요. 감각적 표현의 의미를 잘 생각하면서 바삭바삭 갈매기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이상으로 오늘 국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